전 세계에 그 교구장이 있다는 거예요.
네.
뭐 미국이면 미국 교구장, 미국에서도 뭐 어느 지역 교구장, 뭐 캐나다 교구장, 남미 교구장이 있대요. <laughs> 대한민국이랑 정반대잖아. 그래갖고 남미에도 통일교 신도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신도는 별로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럼 거기 교구장이 있을 필요가 있네요. 그러니까 농장이 하나 있어서 그걸 관리하고 있다고. 농장 관리를 해요? 교구장이? 그랬더니 씨 웃더니 농장이 경상북도만 하다고. 네. 그래서 그 교구장을 하는 일이 헬기 타고 그 경상북도만한 농장을 관리하는 게 주 일이래요. 그러니까 세계일보의 이 부동산 재산이 어마무시한 거죠. 그리고 하와이의 코나 커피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또 그 코나 커피 농장의 상당수를 통일교가 소유하고 있대요. 근데 옛날부터 통일교가 부동산에 그렇게 좀 되게 목숨을 걸었는, 땅 살 때 이걸 보면 옛날 007 가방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현찰을 담아서 통일교 교회 관계자들이 그냥 전국을 돈대요. 전국을 돌면서 딱 현찰 담고 현찰 가방 들고 이렇게 쭉 보다가 이제 풍수지리도 좀 볼 줄 알고 이런 사람들이랑 돌다가 땅이 괜찮다. 그러면 이거 얼마냐? 주인 만나게 해달라? 얼마냐? 얼마면 팔겠냐? 그러니까 무슨 부동산 가치나 이런 걸 그 당시에 개발 이런 걸 안 따지고 땅이 좋다 그러면 그 땅을 보고 그냥 현찰 주고 샀대요. 계속 그 작업을 했대요, 통일교가. 그래갖고 그 결과가 지금 오면 별의 별 군데 통일교 땅이 다 있잖아요.